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우리의 삶에는 수많은 어려움이 다가옵니다. 때로는 환난이, 때로는 외로움과 상처가 우리를 휘몰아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그리스도의 사랑은 세상의 어떤 시련보다 강합니다. 환경이 막혀도 마음이 무너져도 주님의 십자가 사랑은 우리를 붙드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 사랑 안에 있는 우리는 결코 버려지지 않습니다. 오늘도 그 사랑을 의지하여 환난보다 크신 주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